요걸 딱 올려갖고 오미 거시기 하나 또 올리고, 응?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또 풍성한 가지로 가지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산밭에서 이렇게 싱싱한 가지를 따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밭에서 이렇게 따왔기 때문에 큰 것도 있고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쁜 것도 있고 못생긴 것도 있고 이랬습니다. 부재료는 홍고추, 청고추, 대파 하얀 뿌리 있는 쪽으로 준비했고요. 통마늘, 향이 좀 나라고 생강 준비했습니다. 자, 깻잎 같이 더불어 해 놓으면은 깻잎 향이 배면서 더욱더 맛을 향상시켜 줍니다. 가지가 얼마나 잘 됐는지 이떨머니입니다. 이떨머니. 어마어마하네. 에이. 자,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큰 거는 반씩 나누겠습니다. 자, 반씩 나눈 거를 4등분 하겠습니다. 너무 작게 자르면 식감이 없으니까 4등분 하면은 아주 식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휘어서도 굽게 되면 반드시 됩니다. 자, 꽁지를 따고 살며시 이렇게 돌리면은 꼬다리가 따집니다. 너무 적으니까 이거는 반만 쪼개겠습니다. 너무 가늘하면은 식감이 없어요. 네, 가지는 이렇게 준비하고, 자, 통마늘은 꼬다리만 따고 이렇게 준비하고, 생강은 편의로 썰어줍니다. 길게, 너무 두껍지 않게, 너무 얇지 않게.
네, 깻잎 이렇게 씻어서 넣고, 대파, 자, 한 젓갈씩 따먹을 수 있게끔 2.5cm 정도. 네, 청고추. 자, 이것도 씨 빼지 말고 업장에서는 씨를 빼줘도 되고, 자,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끔만 사이즈를 해줍니다. 제가 농사 진 거다 푸짐하게 넣습니다. 홍고추도 고명으로 사용합니다. 네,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팬이 달궈진 상태에 겉만 살짝 이렇게 수분이 촉촉하게 속에 남아있을 정도까지만 겉만 살짝 구워줍니다. 이게 너무 구워버리면은 수분이 없고 딱딱하고 겉돌게 됩니다. 자, 겉만 살짝 노릿노릿하게 구수한 맛만 우러나도록 구워줍니다. 가지를 구울 때는 기름을 두르지 않습니다. 노릿노릿하게 겉만 살짝 구워줍니다. 구수한 맛만 올라오게 노릿끼리하게 자리를 잘 바꿔주면서 정성껏 구워줍니다. 네, 이렇게 잘 식혀 놓습니다. 또 진간장 2컵 되겠습니다. 매실 액기스 한 컵 넣는데, 장아찌 종류에 이렇게 한 컵 정도 들어가면은 매실 향도 나면서 맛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매실 액기스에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그래도 살짝 단기가 적으니까, 자, 크게 하나 청주 한 컵 넣겠습니다.
자, 물엿 크게 3스푼. 물엿을 사용하면은 가지가 절여질 때 아주 쫀득쫀득하게 절여집니다. 간이 아주 끝내줍니다. 그럼 생수 너무 짜니까 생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대로 하면 너무 짜가지고 못 먹으니까. 여기에 식초를 안 넣는 이유는 매실액이 약간 새콤한 맛을 냈기 때문에 식초는 넣지 않습니다. 생강하고 마늘은 끓일 때 넣으면 안 되고, 생강은 향이 중요하기 때문에 끓인 뒤 넣지 말고 생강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네, 처음에 이 다시마를 한쪽 넣습니다. 소스는 끓어오르면 바로 끄겠습니다. 한 소끔 식혀서 바로 붓겠습니다. 너무 뜨거운 걸 부으게 되면은 너무 물러져 버리니까 한 소끔 식힌 다음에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잘 구워져서 여들여들하게 아따 맛나게 생겼네. 그냥 이렇게 딱 먹어도 안주가 될란가. 네, 바로 끓으면 바로 끄겠습니다. 다시마는 먼저 건져버리고, 소스가 한 소끔 식을 때까지 가지를 또 넣어서 한번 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잘 구워진 가지를 이렇게 밑에다 차곡차곡 놓습니다. 자, 될 수 있는 한 속이 하늘을 보게. 네, 여기에 깻잎을 향이 배라고 좀씩 넣습니다. 자, 여기에 생강, 날생강으로 끓일 때 넣지 말고 날생강으로 넣게 되면 향이 더욱더 세집니다. 자, 통마늘도 좀씩 넣고 또 가지를 또 놓습니다. 또 이렇게 깻잎을 또 덮어줍니다. 깻잎도 이렇게 해주면은 같이 먹을 수도 있고 깻잎 향이 배서 가지가 더욱더 맛이 좋아집니다.
네, 이렇게 가지 배가 속이 올라오도록 생강. 올 농사 잘 돼서 청고추도 많이 넣었습니다. 솔솔히 집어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자, 대파 하얀 뿌리로. 자, 통마늘도. 자, 한 소끔 식힌 소스를 붓겠습니다. 자, 이게 잠겨야 되기 때문에 소스가 딱 맞는데 살짝 올라왔으니까 살짝 눌러주면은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요리 눌름돌로 이렇게 가지가 속으로 잠기게끔 이렇게 눌러줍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한두 시간 지나면은 완전히 식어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때 한번 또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1시간 지났는데 보러 왔습니다. 어휴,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1시간 절였는데 이렇게 맛있게 됐네요. 요거 한 반나절 정도만 나오면은 색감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색이 들면서 아주 좋겠습니다. 냉장 숙성해 가면서 드시면 좋습니다. 시원하게 드시면은 맛이 더 좋습니다. 자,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1시간 절였는데 간도 딱 맞고 아주 좋습니다. 4, 5시간만 절이면 색감도 식욕을 돋구면서 아주 쫀득쫀득하게 생겼습니다. 바로 이 맛입니다. 생강 이 향이 싹 올라오면서 매실 향이 올라오면서 매운 고추 맛도 어울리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가지 장아찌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은 보시기에 어떠셨습니까? 보탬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 번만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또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 이걸 딱 올려갖고 오미 거시기 하나 더 올리고